안녕하세요. 야담 라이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야담 라이프의 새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야담 라이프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한양의 작은 거리에 석양이 내리고 박서련의 유명한 주막에서 술향기와 떠들썩한 대화 소리가 새어나왔. 여기 주모! 술도 가져와! 주막 구석에서 쉰 목소리가 울렸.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서련이 차분히 대답하며 옆 손님의 잔에 술을 따라. 빨리! 귀한 손님을 어떻게 모시는 법도 모르나. 서련이 돌아서서 나무 탁자에 비스듬히 기대어 있는 젊은 양반과 마주쳤다. 흐트러진 머리와 옷차림, 분명 취한 모습이었다. 이 지역에서 유명한 최공자임이 틀림없었. 공자님, 제 주막에서는 모든 손님을 공평하게 대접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뭐라고? 내가 누군지 알기나 하오? 최공자가 비틀거리며 일어나 서련을 가리켰다. 나는 곧 주막에서 쫓겨날 사람이군요. 계속 이렇게 소란을 피운다면. 서련이 날카로운 눈빛으로 말을 잘랐. 하하하. 옆 탁자에서 한 사내가 웃음을 터뜨렸다. 최야, 네가 딱 걸렸구나. 이 주모가 누구든 봐주지 않기로 유명하다니까. 김형, 조용히 하시오. 최공자가 친구에게 화를 내더니 다시 서련에게 돌아섰다. 당신이 감히. 네, 감히 그럽니다. 서련이 가까이 다가가며 목소리를 낮췄다. 공자님께 권해드립니다. 앉으셔서 이 차를 드시고 정신을 차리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쩌겠다는 거요? 최공자가 몸을 기울여 위협하려 했다. 그렇다면 제 무예 실력을 맛보시게 될 텐데요. 서련이 미소 지었다. 소문에 의하면 제 발차기가 꽤나 아프다고 하더군요. 주막 곳곳에서 킥킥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렸다. 최공자의 얼굴이 붉어졌다. 분노와 창피함이 뒤섞인 표정이었다. 뭔가 말하려다가 결국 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떨리는 손으로 차잔을 들었다. 현명하신 선택이군요. 서련이 작게 말하고는 다른 손님들을 맞이하러 돌아섰다. 김이 다가와 친구의 어깨를 두드렸다. 야, 최야, 네가 처음으로 여인에게 굴복하는 걸 보는구나. 조용히 하시오. 최공자가 소리쳤지만 그의 눈길은 여전히 서련의 우아한 뒷모습을 좇고 있었다. 저 여인 정말 특별하던가. 김이 눈썹을 치켜올렸. 귀찮은 여인이군. 최가 차를 단숨에 비웠지만 입가에는 살짝 미소가 맺혔. 그날 밤 마지막 손님이 떠나고 설현은 창가에 앉아 고요한 거리를 바라보았다. 건방진 공자의 모습이 여전히 마음에 맴돌았. 아마도 이것은 앞으로 있을 많은 재미있는 만남의 시작일 것이다. 한낮 주막에서 설현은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 와, 이걸 여자 혼자서 다 하시나? 설현은 고개를 돌렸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최공자였. 손님, 낮부터 술을 찾으시면 안 되죠. 누가 술 마시러 왔다고 했어. 그죠? 주모가 보고 싶어서. 어제의 일은 잊으신 모양이군요. 잊을 수가 있나요? 밤새 주모의 그 매서운 눈빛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 옆자리에서 듣고 있던 김이 웃음을 터뜨렸다. 야, 이 자식! 벌써 반했나? 김영. 아니, 그게... 공자님. 설현이 차를 내려놓았다. 낮에는 차나 드시고 가세요. 아이고, 이 마음을 어떡하나? 주모는 참 독하시여. 독하다뇨? 그저 손님을 생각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그럼. 최공자가 슬쩍 웃었다. 내가 저녁에 다시 오면 술을 내어주시겠소. 설현은 한숨을 쉬었다. 저녁에도 이러실 건가요? 당연하지. 아니, 그러니까 이제 단골 손님이 되고 싶다는. 최도련님! 김이 어깨를 두드렸다. 좀 더 자연스럽게 해야지. 너무 티내지 말고. 누가 티를 내요? 나는 그저. 설현이 갑자기 앞으로 다가섰다. 최공자는 말을 멈추고 굳어버렸. 공자님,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려도 될까요? 제안이요? 네. 매일 이렇게 오실 거면 차라리 도움을 주시는 게 어떨까요? 도움이라니요? 술병도 나르고 그릇도 치우고 주막일 말입니다. 김이 놀란 듯 눈을 크게 떴다. 뭐? 최가의 도련님이 주막일을? 좋소. 최공자가 벌떡 일어났다. 당장 시작하면 되겠어? 지금요? 설현이 놀란 듯 물었. 네. 아니, 그러니까 당장이라도 시작하고 싶다는. 설현은 처음으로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다. 자, 그럼 먼저 이 그릇들부터 부엌으로 옮기는 걸 도와주세요. 예, 맡겨만 주시오. 김은 입을 다물지 못한 채 그 광경을 바라보았다. 한양 최고의 갑부, 최가의 도련님이 주막에 그릇을 나르다니. 이게 무슨 일인가? 아이고, 조심하세요. 죄송합니다. 이런. 최공자의 손에서 술병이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졌. 괜찮습니다. 다치지는 않으셨죠? 아니, 내가 오히려 주모님께 걱정을 끼쳐드렸네요. 처음이시니 당연합니다. 차차 익숙해지실 거예요. 김이 한쪽에서 혀를 찼다. 야, 네가 정말 이러고도 괜찮은 거야? 김형.
무슨 말씀이시죠? 최판서 나리께서 아시면 아버님은 제가 알아서 하겠소. 최공자가 단호하게 말했. 그래도 도련님! 설현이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 설현 씨, 나를 그냥 최라고 불러주시오. 여기서는 그저 평범한 일꾼일 뿐이니. 하지만 아니면 내 이름을 서준이라고 불러주셔도 좋소. 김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다. 오라, 이제 이름까지 불러달라고? 김형, 제발. 그때 문이 열리며 취객 몇 명이 들어왔. 여기가 그 유명한 주막이구만. 예쁜 주모가 있다던데. 설현의 표정이 굳어졌. 잠시만요. 최서준이 앞으로 나섰다. 손님들, 이쪽으로. 누구야? 이런데 어디서 양반이? 여기 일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쪽 자리로. 설현은 놀란 눈으로 최서준을 바라보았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전에 없던 단단함이 묻어났. 아가씨는 어디 있소? 아가씨랑 술 마시게. 손님! 최서준의 목소리가 한층 낮아졌다. 이 주막에서는 주모님을 존중해 주셔야 합니다. 김이 살짝 미소를 지었다. 이제야 좀 남자답네. 취객들은 잠시 당황한 듯했다. 하지만 곧 자리에 앉아 술을 주문했. 설현이 부엌으로 향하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고맙습니다. 서준 씨! 최서준의 얼굴이 붉어졌다. 그의 가슴 한켠에서 작은 불꽃이 피어오르는 것 같았다. 형님, 큰일 났습니다. 새벽녘, 김이 숨을 헐떡이며 주막으로 뛰어들었. 무슨 일이요? 설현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 아니, 서준이가 아버님께 들키고 말았어요. 뭐라고요? 어젯밤 최판서 나리께서 아들이 주막에서 일한다는 소문을 들으셨다고. 그래서 서준 씨는 어떻게? 지금 집에 갇혀 있어요. 당분간 나오지 말라고. 설현은 무언가 말하려다 입을 다물었. 주모. 김이 조심스레 말을 이었다. 서준이가 편지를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편지요? 설현에게. 미안하오. 약속을 지키지 못해 죄송하오. 하지만 곧 돌아가겠소. 이번에는 당당하게. 서준, 이 바보. 설현의 눈가가 촉촉해졌다. 자네, 우리 서준이를 좋아하는 건가? 그게 무슨, 솔직해도 되네. 난 서준이 친구니까. 설현은 잠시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이는 참 서툴죠. 그릇도 자주 깨고 손님들 주문도 자주 헷갈리고. 하지만 그만큼 진심이 느껴져요.
매일 아침 일찍 와서 청소하고 취객들 상대할 때도 늘 예의 바르고. 김이 미소를 지었다. 이제 알겠네. 서준이도 자네를 많이 생각하더군. 처음으로 뭔가에 진심인 것 같았어. 밖에서 닭이 울었다. 곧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것이다. 오늘은 안 오겠죠? 설현이 작은 목소리로 물었. 걱정 말게. 내가 아는 서준이라면 반드시 돌아올 걸세. 또 비가 오는군요. 주모님, 오늘도 일찍 문을 여셨네요. 아침 일찍 오시는 손님들도 계시니까요. 아니, 혹시 서준이 오길 기다리시나? 설현은 대답 대신 비에 젖은 마당을 닦기 시작했다. 벌써 열흘째네요. 김이 한숨을 쉬었다. 손님, 이른 아침부터 술은 안 됩니다. 아이고, 오늘은 술 마시러 온 게 아니라. 그럼요. 서준이 소식을 전하러 왔지. 설현의 손이 멈칫했. 어떠신가요? 아버님께서 양반가 처자와 혼담을 진행하신다고. 하지만 서준이가 완강히 거부했다네. 식음을 전폐하고. 그 바보 같은. 주모님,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 거죠? 설현이 고개를 들었다. 제가 답장을 보내면 전해주실 수 있나요? 그래서 이 김어른이 왔지. 설현은 부엌으로 들어가 종이와 붓을 가져왔. 서준 씨께 이제 그만하세요. 진지하게 아버님 말씀을 들으세요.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쉽지 않답니다. 설현, 올림, 이걸로 되겠습니까? 아가씨! 김의 얼굴이 굳어졌다. 정말 이렇게 보내시겠습니까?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사랑하는 사이에 이런 이별 편지라니. 사랑이요? 설현이 쓴웃음을 지었다. 저희가 언제 눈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지요. 이김 어른이 봤소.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을, 세상 전부를 가진 듯한 그 표정을. 비가 더 거세게 내리기 시작했. 서준이라면 곧 찾아올 거요. 김이 일어섰다. 이 편지는 전하지 않겠소. 주모님의 진심이 아니란 걸 이 늙은이가 알거든. 김 어른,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오. 우리 서준이가 이번에는 제대로 된 어른이 되어올 테니. 채 대감 댁에 큰일이 났다. 왜? 무슨 일인데 그래? 그 귀공자가 집을 나갔다네. 주막 안이 술렁였다. 설현은 차를 따르던 손을 멈췄. 아니, 그 얌전하던 도련님이 그게 말이야. 아침에 아버님께 큰절 올리고는 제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하고 나가버렸다지. 뭐야? 어디로 간다는 말도 없이. 그렇다네. 최판서께서 난리가 났다고. 조용히들 하시지요. 설현이 차갑게 말했다. 남의 집 일을 이리 떠들어대시면. 그때 문이 열리며 김이 급하게 들어왔. 주모, 큰일 났소. 도련님 이야기라면 벌써. 아니, 그게 아니라.
서준이가. 서준 씨가 어떻게 됐나요? 과거를 보러 한양으로 가는 길이라는데 길에서 산적을 만났다고. 설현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어디서요? 북산 고개에서. 말도 안 돼. 설현이 앞치마를 벗었다. 전 가봐야겠습니다. 안 됩니다. 위험해요. 김어른, 제가 서준 씨한테 이별 편지를 쓰려 했잖아요. 그런데 전하지 않으셨죠? 그건 이제는 제가 제 마음을 전하러 가야겠습니다. 설현은 뒤편 벽장에서 긴 막대를 꺼냈. 아가씨, 설마 이 무예로 이때까지 취객들만 상대했다고 생각하시나요? 김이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laughs> 내가 말을 준비해 놓겠소. 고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물어봐도 되겠소? 네? 정말 서준이를 사랑하시오? 설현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사랑하기에 보내려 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지키고 싶습니다. 이보시오. 이 돈 다 가져가시오. 대신 이 공자는 놓아주시오. 북산 고개에서 최서준의 목소리가 울렸. 흥, 네 놈이 최판서의 아들이란 걸 모를 것 같으냐? 큰 돈을 받을 수 있을 텐데. 우리가 바라는 건 그런 게 아니야. 산적 대장이 비웃듯 말했다. 너희 아버지가 우리 형제들을 얼마나 괴롭혔는지. 그건 아버님의 잘못이지 이 젊은이의 죄가 아니지 않소? 깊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모두가 소리가 난 쪽을 돌아보았. 누구냐? 주막을 지키다 보니 이런 험한 일도 많이 겪어봤답니다. 설현 씨! 최서준이 놀란 목소리로 외쳤. 아니, 여자라고 한난 여자가 감히, 감이라는 말씀. 제가 가장 싫어하는 말이네요. 설현의 손에 들린 장막대가 번쩍였. 서준 씨, 괜찮으세요? 설현 씨, 어떻게 여기? 김어른께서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왜 이러고 계신 거예요? 나 과거를 보러 가는 길이었어. 이제는 당당하게 설현 씨 앞에 서고 싶어서. 이봐, 정담은 나중에 나누시지. 산적 대장이 칼을 휘둘렀. 서준 씨, 설현이 미소 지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일만 해결하고. 안 돼요. 너무 위험해. 걱정 마세요. 주막에서 취객들 상대하는 게 더 위험했답니다. 설현의 장막대가 바람을 가르며 움직였다. 산적들이 하나둘 쓰러졌. 이게 어찌된? 산적 대장이 당황한 듯했다. 대장님, 설현이 차분히 말했다. 이제 그만 돌아가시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당할 수는 없다. 대장이 달려들었다. 설현의 막대가 번개처럼 움직였다. 순식간에 대장의 칼이 땅에 떨어졌다. 설현 씨, 최서준이 감탄한 듯 바라보았. 자, 이제 과거 보러 가셔야죠. 급제하셨다. 최도련님이 급제하셨다. 한 달 후 주막 앞이 시끌벅적했다. 자네가 김어른이었나? 최판서가 웃으며 물었다. 네, 나리. 제가 그 김입니다. 그동안 우리 서준이를 잘 보살펴 주어 고맙네. 아니지요. 도련님이 스스로 자신의 길을 찾으신 겁니다. 그래, 이제 알겠네. 내가 잘못 보고 있었어. 주막 안에서 설현이 차를 따르고 있었. 설현아. 네. 서준 씨. 아니, 이제는 그냥 서준이라고 불러주오. 어떻게? 이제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 설현이를 사랑한다고. 주막이 조용해졌. 서준아! 최판서가 앞으로 나섰. 아버님, 전 이미 결심했습니다. 그래. 최판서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네, 어미도 내가 첫눈에 반해 선택한 사람이었지. 아버님, 설현 아가씨. 최판서가 설현을 바라보았다. 자네를 보니 옛날 생각이 나는군. 우리 마나님도 자네처럼 꼿꼿한 성품이었지. 나리, 이제 보니 우리 서준이가 제대로 된 선택을 했구만. 김이 눈물을 훔쳤다. 아이고, 드디어. 설현아. 서준이 한 걸음 다가섰다. 이제는 대답해 줄 수 있겠어? 설현은 잠시 아무 말이 없었다. 그러다 조용히 술병을 들어 잔을 채웠다. 이건 마지막 잔이에요. 마지막이라니? 이제부터는 서준이만을 위한 술을 따르고 싶어서요. 서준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설현아, 한양 제일 가는 주모가. 김이 웃었다. 이제는 한 사람만의 술을 따르겠다니. 아가씨, 최판서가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 집으로 오시겠나? 설현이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 네, 기꺼이.